안녕하세요. 성입니다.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브롤스타즈. 여러분 이 게임 아시겠죠? 홀리님도 하고 슈퍼맨님도 하고. 자, 저희 친구 초대했습니다. 자, 6대6으로 지금 쇼츠 안 올리겠습니다. 이게 총 3분이거든요. 자, 뭐, 저 생각보다 브롤 많이 했어요. 제가 지금 브롤 처음 찬데, 장난입니다. 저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보기 전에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아, 아쉽긴 해요. 아니, 정말 더해요. 자, 갑니다.
내가 너 동영상 촬영해?
자,
이제 끌 거야.
자, 깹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.